네, 안녕하세요. 크리퍼머리TV의 크리퍼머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만든 것들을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여기가 제 건축 서버입니다. 자, 보시죠. 자, 먼저 제 동상부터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제 동상이 두 개 있고요. 자, 이렇게 신전 같은 것이 있고요. 네, 이건 제 출처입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이거는 살짝 유튜브 보고 만든 거고요. 어려워서. 자, 이거는 방금 전에 만든 집입니다. 2층 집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1층 집으로 만들어 보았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부터 만들 때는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럴 때도 있긴 하지만, 자, 여기는 1층, 여기가 2층입니다. 이렇게 창문, 베란다 같은 데고, 이렇게 지붕을 잘 만들어 놓았고요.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디테일하게 이렇게 계단 두 개를 이렇게 설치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석재 벽돌을 설치한 다음에 이건 제 출처일 거예요. 똑같이 다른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요거 벽돌 뭐였지? 조약돌 담장. 자, 그 다음에 울타리로 이렇게 쭉 이어서 벽, 석재 뭐였지? 기둥, 벽돌 뭐지? 석영 기둥으로 만든 거였고요. 제 동상을 보시면은 이렇게 색깔이 좀 다르죠? 좀 바꿨습니다. 이쪽은 제 진짜 모습이고요. 이쪽은 제 나중에 만들 스킨이고요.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고요. 이것도 잘 만든 것 같네요. 얘도 이렇게 만들려고 그랬는데 너무 똑같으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걸어다니는 복도 이렇게 밑에 다 설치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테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netherrack을 설치해 놓고 불을 설치해 놓고요. 여기 netherrack으로 불을 다 설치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호막이 있습니다. 여긴 못 지나가요. 그래서 이렇게 보호막을 설치해 놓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호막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이 다 된 것 같고요. 이렇게 끝이 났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